아, 그런데.
근데가 왜 5, 왜.
아, 나 아직 모르겠다.
아니면 범준이 레킹볼 원탱 할까? 대현이 메르시 해봐.
오케이.
아, 까비.
파르시?
메르시 좀 에반데?
왜? 파라한테 붙어있을 때, 붙어만 있으면 돼.
못할 것 같아.
파라한테 붙어만 있으면 돼. 오, 조합 괜찮아.
맞아, 이거 해야 돼?
오. 불리하고 싶어? 근데 불리하면 내 힐을 감당 안 될걸?
불리하면은 그치.
아니, 해도 상관없는데 내 힐을 감당 안 될걸?
아, 라인 이동 아 왜 이도 루시오.
지원아 빼.
뭐야,
아, 놓쳤어,
아 루시오 짤.
뭐야, 나 이거.
놓쳤어.
나이스.
3-3이다 3-3이다 3-3이다.
야, 나 좀?
아 야, 카운터 제대로 갖고 왔다.
나 좀?
카운터 제대로 갖고 왔다.
야, 오른쪽에 나 좀?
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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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주방 뺐어, 주방 뺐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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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
우리 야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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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와, 나이스.
아, 뭐야, 아, 뭐야, 아.
브리 컷. 라인.
야, 죽여봐, 죽여봐.
거기 라인이, 그 레킹볼 힘 안 돼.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아, 까비.
아, 나 진짜, 아나 존나 개피.
한 명 살릴게.
아나 존나 개피. 아나, 끌어갔어.
아라컷.
아 라인.
이거 먹으러 가자.
아 맥클 나왔다.
아, 레킹볼 내려오삼.
아, 좀.
아 왜 거점 안 먹고 있었냐?
씨, 나도 몰랐네, 씨. 나 제대로 카운터 쳤네. 아, 뭔가 3-3이 되게 불쌍하지 않냐? 좋다.
아 맥크리.
아니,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맥크리 봐줘야 돼 이거. 맥크리 뭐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맥크리 개 못하는데?
아 루시오 반. 나 올라간다.
아, 내가 맥클한테 박을게.
어우, 야, 너 개 아파. 어우, 야, 너 개 아파해. 개 아파해, 개 아파해, 개 아파해, 개 아파해.
오오오오오. 괜찮아 괜찮아.
미라 제일 한 번만, 미라 제일 한 번만.
몇 번?
개 아파해.
아 나 공 있다.
아, 레킹볼. 나 레킹볼이라 그냥 건데.
얘네 다 모여있다, 여기. 안에.
너 힐 맞고 줄게.
아 나 바티 있어. 얘네 바티 있어.
아, 나 박을게, 이거.
개 아파해, 개 아파해.
나 부조화야.
브리도 있다, 브리.
다 박았어.
아, 브리게피, 브리게피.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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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피
브리피, 브리피, 브리피.
브리 1벤, 브리, 아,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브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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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레컷.
나이스.
루시개피, 루시개피, 루시개피.
다 찾아, 다 찾아.
루시컷 루시컷.
야, 야.
맥크리 성광, 맥크리 성광 빠졌어.
아, 정면은 섹시해.
내 쪽에 성감빵 하자는데 왜 힐을 안 주니?
아 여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브리, 브리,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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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야, 미친 맥크리 개잘 쏴.
아 부상시켰어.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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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야, 한 명 살릴게, 한 명 살릴게! 아, 못 살렸다.
아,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바티컷 바티컷 바티컷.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야, 맥크리 섬광 빠졌어.
아, 맥크리 성, 맥크리 1벤.
나이스.
어, 야, 잘못 썼다.
아 이번 턴 궁 쓸게.
아,
아
아.
야, 씨발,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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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상대 집 가가지고 총알이라도 쏴.
야, 저게 라인 있어.
상대 집 가가지고
아쟤
여기
총알이라도 쏴.
파르시 쟤 파르시 쟤 파르시 파르시.
라인 지웠어, 여기 라인 지웠어. 여기 라인 지웠다고, 여기 라인 지웠다고, 여기 라인 지웠다고.
하나, 둘, 셋?
나 지웠다고? 어디, 어디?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 그거 중국 쓰려고 그랬는데.
아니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아, 파르시 우리가 이기겠지. 아?
아, 이거 내가 이따 맥크리 해야겠다.
야, 맥크리, 개 아파, 70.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했지? 맥크리퍼 일로 와봐.
일 좀요? 일 좀요?
파일 드라이버 나이스 인정, 인정.
파란데, 파란데, 파란데.
저 파라 견제 좋아. 나 파라 웬만하면 안 볼게.
아, 자, 야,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야, 밀었어. 주라 잡자.
아 방 안에 맥크리 방 안에 맥크리.
라인 개피.
맥 킬팩 먹었어.
내 새끼야,
파라 지웠어, 파라 지웠어, 파라 지웠어.
아 싹 다 컷 싹 다 컷 싹 다
잠깐, 나 좀.
나이스.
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존나 아프네. 나 여기.
야, 근데 이거 내가, 나 비트를 안 써도 되는데, 이러면?
야, 이거 좀 괜찮은데?
아, 상대집 앞에 궁극기 깔고 왔어.
아, 졸
야, 레킹
<laughs>
빠졌다.
뽕이층까지 안 됐댐. 뽕이층까지 안 됐댐.
오, 씨발, 위도.
어, 너 있어, 너 있어.
야, 끝났어, 끝났어.
아따, 좋아했어, 비비다.
상대 집에 씨발 궁 깔고 생긴
아, 한 명 나갔다, 한 명 나갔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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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게 파르시지, 어?
<laughs>
개 털어버려, 그냥.
이거지.
아까 애들한테 받은 피해 여기한테 얘기해야겠다.
어, 이거지.
야, 이거 해도 돼?
야, 내가 해킹해줄게.
하면 안 돼. 해킹,
쉽네.
그 선물 하나 내려놔.
아니야, 일단 난 재현이
아, 여기.
아, 그래도, 근데 많이
디바를 해봐.
그래.
연습했어요.
쟤네 이제 파라 대처조합 나오고.
보라.
나도 이거 되게 많이 연습했거든?
쟤네 hitscan 영웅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레킹볼 디바 가자. 띄우면 내가 쏠게.
아, 왜 그래, 진짜.
예, 지훈이 화이팅.
파이팅.
어, 오늘 에임 모르겠어, 이거.
아까 안 좋다 했잖아. 아, 쟤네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어허. 나 위도우 볼게.
호그메르시, 호그메르시.
겐지도 있다, 겐지도.
위도우 잘하던데?
호그메르시 아타. 오, 씨발, 위도우 위치 좀 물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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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오른쪽.
야, 여기, 로드호그,
어머, 어머.
아니,
여기 로드호그.
아타반피, 아타반피.
튕겨내겠다, 아직.
짤.
겐지 반.
오이씨. 아.
호걸 빠짐.
개반데?
유독 계속 보고 있는데.
호그투, 호그투. 어, 뭐야.
야!
호흡
야, 반피!
디바, 호그보다 호그. 아,
메르시 반! 메르시
메르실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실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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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유독, 유독,
오고 졌어, 오고 졌어, 오고 졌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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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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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아, 그냥 디바 일로 와봐, 디바 일로 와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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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야, 나 저 위도우 이기면 나 다이아야?
어.
에.
아마? 야, 유독.
야, 야, 나 힐 좀, 나 힐 좀.
쟤네 미르시 하는 거 아니야?
야, 유독 존나 괴롭힐게, 존나 괴롭힐게, 그만큼.
나 힐 좀.
아, 위도우 컷!
우리?
아야야.
Thank you. 나 힐 좀. 나 힐 좀.
이 개새끼
아타커!
개 아프네.
계속 낚으네, 개새끼.
겐지 반.
겁나 아프네.
실줄 후구구함.
오, 그래 없어, 그래 없어.
어, 개새끼, 이 개새끼, 그냥 개꿀 새끼.
고마워.
아, 겐지.
야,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봐, 메르시.
아, 겐지, 겐지.
멸시하게, 멸시, 멸시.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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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
오.
와, 미친.
간다, 하나!
나이스.
어, 뭐야. 씨발, 하나, 둘, 셋 아니고.
에바, 에바, 에바. 야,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아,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F가 어딨어, F가 어딨어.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노컷, 노컷.
나이스.
호그바? 호그바 무슨 맛이야?
포그바, 포그바.
돼지마임, 돼지마, 돼지마.
나 왜 힐 안 줘?
아,
아, 내 거. 아, 씨발년. 나 힐 줘.
야, 딸피?
나 여기 볼게.
아, 위도우 어디야, 위도우 어디야?
위도.
위도우 어디냐?
유독 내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정면 같은데?
흔들고 있어.
있다, 여기 있다. 위도우 여기.
아야, 뭐야.
여기가 어디야, 이씨.
썩을.
어딘지 까먹었어. 여기 어디지?
저기 위에, 저기 위에.
아, 겐지 못 잡았다.
나이스.
컷 잡았어 일단.
겐지 1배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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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봐, 메르시.
겐지, 겐지 봐, 겐지 봐. 안 돼.
아, 까비.
멜시공.
아, 겐지 반.
살렸어. 야, 살렸어.
겐지필.
확인.
위도 빠졌고.
오케이.
조될 뻔했어요.
와, 나도 죽을 뻔했.
게임 되게 좋다.
나 게임 안 했다.
미친. 위도 개잘 써.
아, 나 살려줘, 살려줘, 나.
야야야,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아이, 씨발.
흐! 등정구!
위도봐, 예준아, 위도봐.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따다!
안 돼!
뭐야? 이 개새끼들아!
위도 어디야?
아.
위도 여기, 여기 왼쪽. 만사해줍니다.
오, 씨발. 존나 무섭네.
내가 위도우 볼게, 어떻게든.
위도 궁 빠졌지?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나 메르시 볼게.
호우리 좀 올렸어.
아, 위도가, 상대 위도 나만 보거든, 지금.
와, 씨.
야, 나 개 아파, 나 개 아파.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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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호그 1벤인데, 호그 1벤인데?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나 힐 좀, 나 힐 좀.
호구, 뺐다.
뽕 차지 빠졌다고, 제발.
힐 좀.
나이스.
위도 올라왔어. 거점 먹으면 돼, 이거.
야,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아, 수면총 없어, 수면총 없어.
아, 메르시커, 메르시커, 메르시커.
나이스.
나이스.
겐지커, 겐지커, 겐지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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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봐, 위도 봐. 야, 내가 위도 지금 적응 못하게 쏠고 있거든?
루시오 뽕 줄려다 말았다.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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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나이스.
이지.
위도 개피.
나이스.
됐어.
왜 나갔다.
오.
나이스.
씨바 치고 가는 거 봐. 복수가
완벽한 판단.
맥크리 못한 거 아깝고.
인정.
응. 아.
아니, 녹화한 것도 신고해야지.
안 뜨네, 분발하자.